안녕하세요. 손가락 복음 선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요, 독수리의 비밀, 독수리의 비밀에 관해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수리는요, 우선 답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모략을 이룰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모략의 사명자 독수리입니다. 하나님의 모략을 이룰 자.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라고 했고, 독수리를 부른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모략은요, 일을 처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좌의 수호자 날아가는 독수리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 칠 절입니다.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기 생물이 나오는데 생물은 에스겔서 십 장 십오 절에 보시, 보시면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래서 그룹이 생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십 장 이십 절에도 보시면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본 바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들인 줄을 내가 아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은 그룹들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계시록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이 그룹들이 하나님의 보좌에 있다는 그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는 이 그룹들은, 음, 즉 생물이 되겠지요. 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는 자들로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그래서 이러한, 음, 보좌의 수호자가 되는 그 날아가는 독수리가 있, 있고요. 결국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라고 했는데 넷째 이제 그룹이 되겠죠. 넷째 그룹이 날아가는 독수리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날아가는 독수리 두 번째인데요. 화를 예언하는 자로 나옵니다. 계시록 팔 장 십삼 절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이 외에도 세 천사의 불나팔 소리를 인함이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러한 독수리라면 이러한 독수리가 그렇게 말하지는 않겠지요. 처음 시간 첫 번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모략을 이룰 자, 하나님의 일을 처리하는 방법을 이룰 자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독수리가 있는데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받은 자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곤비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만큼 지쳐서 매우 고단한 상태를 말하고요. 어, 피곤은 몸이나 마음이 지쳐서 고달픈 그런 상태니까 곤비가 사실은 더 어, 지친 상태가 되겠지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받은 그런 여호와를 앙망하는 독수리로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판하는 사명자 독수리가 있는데요. 예레미야 사 장 십삼 절을 보시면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 병거는 회리바람 같고 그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병거는 전쟁에 쓰이는 수레를 이제 뜻하지요. 또한 어, 독수리가 사단을 상징하는 독수리도 있습니다. 어, 미친 개 느부갓네살이 독수리 손톱과 털 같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단을 상징하는 독수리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 동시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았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았었느니라. 여기에서는 사단을 상징하는 그러한 독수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사단을 상징하는 독수리 이사야 십팔 장 육 절을 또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산의 독수리들에게와 땅의 들 짐승들에게 끼쳐주리니 산의 들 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과하하며 땅의 들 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과동하리라 하셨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과하는요, 여름을 나는 건데, 여름을 나는 것이 그 독수리들로 말미암아 여름을 나고요. 과동은 겨울을 나는 것으로 어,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구 절에도 보시면 사단을 상징하는 독수리가 있습니다.
제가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여호와께서 원방에서 땅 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 나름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노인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유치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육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서 필경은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필경은 너를 멸절시키리라. 이렇게 멸절시킨다는 그러한 독수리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해보면요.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에는 하나님의 모략을 이룰 그러한 사명자가 있고요. 날아가는 독수리 보좌의 수호자는 계시록 사 장 칠 절에 있고요. 날아간 독수리 투 화를 예언하는 그러한 독수리가 있죠. 계시록 팔 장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독수리. 여기서 앙망은요, 존경하여 우러러 보는 건데 looking up to with hope, 영어로 하면 그렇게 되겠죠. 여호와를 앙망하는 독수리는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